오늘 아침에 딱 패치 노트가 바뀌었네요. 패치 노트가 바뀌었기 때문에 무엇이 많이 바뀌었는지 한번 미드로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미. 음, 십일 점 일공 패치는 어디서 봐야 할까? 모르겠구만. 음. 아니 근데 오늘 십삼 점 일공 패치 게임 레이, 랭크 데이터가 안 생겨서 무슨 템을 가야 할지 지금 아무도 모르잖아. <coughs> 오랜만에 아리 픽 박을게요.
똑똑한 여우는 절대 잡히지 않거든.
네, 아미. 어, 나 지금 스태틱 한번 맛보고 싶은데 막 찌리찌리 짜라짜라 차 찌리찌리 짜라짜라 착 하는 그 느낌. 오우 씨, 쉣, 쉣, 오우 쉣. 아니 애쉬가 바루스랑 나 때문에 간 건 아닐 거잖아. 어, 화이팅 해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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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새로운 기억을 만들자고.
어? 물음표 핑 다시 생겨버렸다. 롤이 이거 물음표 핑 없어진 거 불편하다고 하는 사람 많았는데 다시 이거 만들어줬네요. 역시 사람들 하나하나의 의견 다 따라주고 고맙다 라이엇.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야미.
내 안엔 배산 이전의 유산이 깃들어 있어.
이거 하나만 있으면 미아ping이 없어도 되지. 어, Good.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미.
따스한 햇살이 정말 반갑지만
Good good. 오이시오이시. 야미. 까비. 와드 싸움 졌네요. 아, 나도 이제 막 저런 거 반응 속도가 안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옛날에는 그냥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냥 어? 한 일 초 생각하고 딱. 아, 근데 미드한테 오골드가 얼마나 큰데 좀 너무하다.
세상엔 아직 발견할 게 많아.
까비요. 예. 아니 bottom 싸움 막 마구마구 날버리는데?
First Blood.
하이머딩거가 파이크를 이겼어.
Double kill.
그것도 더블 킬로.
굉장히 웃음이
너무 훌륭해.
네가 그토록 바라던 해방을 선사하지.
나이스.
무슨 말인지 알지?
야미. Good. 어, 플래시 빼고 좋아요.
나는 집 갖고 장난 안 쳐.
야미 좋아요.
훔쳐 마시야.
야미! 컷! Good! 아니 이런 좋은 아이템이 왜 천백 원이 된 거야? 나 양피지 천백 원 된 거 이해를 못하겠음. 천삼백 원일 때도 그냥 저거 하나만 나와도 그냥 라인에다 스킬 띡띡 쓰고 B 눌러야 하는데 그냥 좀 기다렸다가 레벨업 딱 하자마자 그냥 아 야미 오이시 마나 해!
후회는 피할 수 없겠지만 언제까지나 도망만 치진 않을.
이러면서 그냥 갑자기 풀마나 돼서 그냥 집을 안 가는데 양피지 그냥 다시 천삼백 원 하면 안 돼 이거? 너무 싸다. 어. 아, 저 끝까지 가? 그러면 나도 바로 어 계속 싸워 계속 싸워 계속 싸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오보다 빨리.
까비 nice nice dive 들어가. 회!
처치했습니다.
Good 야미. 보셨죠? 나는 그냥 바로 차차차 원투펀치 그냥 따라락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어버려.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내가 가다 마땅한 걸 찾아야 하겠어.
미안
내 삶이 이런 길을 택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
미안, 이렇게까지 때리려고는 안 했어. 쏘리. 그래도 맛있죠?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왜 이겨?
Triple kill.
야미.
제압되었습니다.
이? 달려볼까? 나는 야생의 존재.
음.
이 숲처럼.
흰살진
야미.
레오처럼
제압되었습니다.
왜?
더블 킬.
나도 먹고 싶었기. 저 욕심쟁이 혼자 다 먹어. 뺏겼네요. 야, 까비 까비. 나쁜 놈.
네, 하나같이.
그래 이거지. 하이머딩거는 저렇게 그랩 서포트 만나면 해야 돼요. 아니 뭐 저번에 게임하는데 하이머딩거 서포트를 하는데 누가 나 원딜하고 있는데? 아니 상대팀 빵태훈인데 하이머딩거 하는 거야.
나도 살 만큼 살아봤지만 정말 하루하루가 새롭다니까.
나 진짜 그때 눈물 질끈 흘리면서 엄마! 게임이 이기고 싶어요! 이랬다니까. 어. 그래도 이번 서포트는 느낌이 있네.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나이스 야미.
이건 재밌다.
제압되었습니다.
컷 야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콤보가 달라요 저는.
인생은 네 생각보다 짧잖아. 상쾌한데?
안돼 안돼 이러지마. 안돼.
거야 했는데.
내가 로밍 잘 다녀줬잖아. 내가 뭐 너한테 서운하게 했어?
어머, 거기 있었구나.
서포터도 먹고 살자 하는데 미드 라이너는 더 먹고 살아야 돼.
나랑 새로운 느낌이다.
너 util 포시잖아. 어차피 후반 가면 내가 캐리해야 하잖아. 근데 네가 먹으면 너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 까비다. 어, 잘 버티자. <laughs>
달콤한 걸?
아, 근데 아리는 내가 느껴봤을 때 진짜 챔프가 사실 삼 티어 밑으로 내려가 본 적 없는 진짜 라이엇의 딸 아님? 립은 라이엇의 딸이라는데 립은 난 모르겠음. 사실 아리가 제일 최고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숨을 뺏는다는 게 얼마나 있지
아리가 어 귀엽고 예쁘고 깜찍하고 딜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상. 어 야미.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야미 컷.
전장의 지배자.
오른 피해 다 치워줬다. Good! 무지개 맛은 정신병원이에요 님들아. 그 사람은 잘하고 일 게임에서 하는 거지 랭크 게임에서 그거 하지 마. 어. 오늘 딱 한 번 말해야겠다. 아니 요즘 롤 하다 보면 막 에이피 릴리아 막 유튜브에 영상 막 같은 거 막 뜨잖아요.
갈 곳이 많을 뿐 길을 잃은 게 아니야.
막 에이피 릴리아는 부끄럽지만 팀한테 도움이 된다 이러는데 그 사람들 전부 다 일 게임에서 그렇게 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랭크 게임에서 그런 사람들 진짜 보면 나 개빡친다니까요.
수많은 기억이 내 머릿속에 샘샘해.
그 사람들은 막 시-, 본래 실력이 마스터급, 어? 그런 사람이 이제 와가지고 딱 하는 건데, 우리 팀은 뭐 실버, 골드 현지인이 막 누구 거 봤는데 에이피 이릴리아 좋던데 이러면서 하는데 진짜 그렇게 하지 말자. 어.
것 같아.
나도 게임 이기고 싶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너도 욕먹기 싫으니까
이곳의 자연은 정말 고요해.
중입니다.
우리 서로 타협안을 정해서 하지 말도록 하자. 일 게임에서만 하자. 어. Good. 음.
것처럼 나도 변하지.
여보다 빠른 누구?
적을 처치.
아, 까비 야미.
장장화시.
아, 나랑 새로운 데 구경 갈래?
지금 템트리 정영화 이 씹새끼.
진짜 나를 받아들여주지.
나 자르반 벌써부터 불길함.
잊지 않겠어.
어. 자르반 보면 저 아칼리판이 생각나요.
예언처럼
전설의 추.
야미 야미 야미. Good. 아, 제가 오늘 저번에 영상 올렸잖아요, 스쿼트론. 그 이거 상체 게임에 대해서도 만, 말할 수 있는 게, 뭐 사람이 하체 없다고 죽나?
걱정 마. 금방 돌아.
하체가 없으면 물구나무 서서 걸어가면 돼요. 예. 이게 지금 하체 슈퍼 캐리 막 이러는데 잘 보세요. 사람이 다리가 없어. 다리가 없어도 물구나무 서가지고 막 따다다다다닥 걸으면 걸어갈 수 있어. 그리고 심지어 손으로 음식까지 집어먹을 수 있네. 야, 상체가 없으면 음식도 못 집어먹어서 게임을 이길 수가 없는데, 하체가 없어도 그래도 걸을 때 물구나무 서기 하고 음식도 손으로 먹고 어, 할 수 있어요.
뒤를 돌아보는 건 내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를 확인할 때만으로 충분해.
단지 힘들 뿐. 아, 화이팅. 너 계속 이렇게 깝칠 거야?
세상이 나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
짜증나게 하면 죽어야지. 야미. 아니, 던졌는데 왜 안 들어가냐? 어? 어? 딴 애 노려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아리는 부끄럽지만 팀에 도움이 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로. 어떤?
전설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이
얘들아 왜 안 와? 이거 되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미 야미.
더블 킬.
까비. 어.
많은 걸 남겨두고
Carry. Super hyper carry.
알겠어.
에이. 지지. 야미.
승리.
Carry carry carry. 근데 왜 두 개야? 아, 이제 이름도 뜨네. 일팔삼 fox련. 그러면 안 준 새끼들 그루밍을 했다. 새끼들 빨아줄 거면 나가 그냥. 둘이 한번 듀오인지 볼까요? 어? 듀오 아닌데? 왜 그루밍 한 거야? 이 녀석들 뭐야? 처음 만난 사이에 눈 맞아가지고 그냥 바로 사 가가지고 서로를 추천해줬는데요? 이런, 아쉽다. 어, Good. Mid 아리로 야스오 이기는 방법 꿀팁 없음. 혀 깨물게요. 아. 와우, 저희 팀 카르마 벌써부터 막 leash 안하면 편하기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퍼스트 블러드.
어?
인간은 순식간에 변하지만 자연은 수백 년이 걸린다고.
야스오가 어, 킬을. 나 어떡해? 게임이 어 안락사당해서 편한데요. 저는 카르마는 leash 안에서 편하지만 저는 미드 이제 거의 그냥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기억은 더 이상 훔치는 게 아니야.
라인전 안락사 당했다고 생각하고 포탑 옆에서 손가락 막 빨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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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직스 엄마 언제 와?
새로 만들어와야 하는 거지.
카직스 앞, 카직스 여보 언제 와? 이러고 있다가 어 카직스 여보 오는 순간 더블 킬. 나 어떡해? 좆됐다. 어 화이팅.
인생은 정말 멋지다니까.
그거 아시나요? 이 물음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니코 때문에 한 줄 알았다고요?
내 눈으로 직접 보고 싶은 게 정말 많아.
아니, 이 사람 생각하는 게 완전히 나랑 달랐잖아. 나는 그냥 버그인 줄 알았어요. 아, 이래서 젊을 때 빨간 펜, 구몬, 막 눈높이 학습 이런 창의력 학습지를 봐야 한다니까.
감칠맛이야. 후회 없이 살겠어.
아이, 내가 왜 그때 안 했을까? 구몬 선생님 죄송해요. 그때 숙제 안 했는데. 그때 선생님들은 나 미워했을까 좋아했을까? 아니, 솔직하게 말해서 좋아하지 않았을까요? 나 덕분에 공짜로 돈 번 거잖아.
길을 잃은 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보여주나?
적을 처치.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못하는 앤데 빼라고 해도 안 빼는 우리 bottom은 얼마나 못하는 애들일까?
난 평생을 살아왔고 영원을 살아갈 거야.
어허. 나 이제 진짜 어떡해? 지금 게임이 무슨 느낌이냐면 지금 저 야스오가 딴 라인에서 킬 먹고 오잖아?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나는 아무 데서도 킬 못 먹으니까 bottom에서만 킬 마, 먹고 오니까 살짝 달에 갇힌, 화성에 갇힌 살짝 마스 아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자 캐먹는 거. 그 느낌이에요. 헤이 헤이, 지구 기다려라, 내가 돌아가게 탐사선을 보내줘 이러고 있는데 막상 지구 저기 우주본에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안에 계산이족의 유산이
야 기다리지 마, 우리 지금 바빠, 어 버렸다 너 하면서 그냥 왜 버려요 저?
학살 중입니다.
이러는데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얘들아, 제발 그냥 어차피 죽을 거면 여기다 죽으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평생 꼴이나 휘젓게 해줘야겠어. 상쾌해?
아니 저 말은 초반 상성을 모르나?
욕심도 염원도 충족됐어.
저런 말 하는 애들 볼 때마다 저 섭해요 진짜.
여기 있는 정말
나는 아리로 야스오한테 일 킬도 안 주고 있는데. 그니까 생각해보니까 처음에 일 킬 준 것도 쟤 아님? 이게 일 킬도 지가 줘놓고 나한테 저런 말을 하는 거야?
나는 야생을 좋아해.
제발 제발! 에이라 이씨 개 족같은 놈아. 야 평타로 싸워. 야 평타로 싸워. 평타로 싸워. 평타로 싸워. 이래 보여도 원딜 출신입니다.
보통을 겪는 어떤
원딜 학교다 원딜 학교 이 새끼야. 평타로 싸워! 평타로 싸워! 싸가지가 없어 이 새끼가. 근데 진짜 신기한 거 뭔 줄 알아요? 평타 싸움 왜 이김?
제압되었습니다.
어 저거 너무 무지성 다이브 아닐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 생각이 있구나 얘들아. Good.
귀 날 진심으로 사랑했어. 진짜 나를 받아들여줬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생각이 없구나 얘들아.
절대 있어.
적,
감칠맛이야.
빨리 가줘야 돼요. 거기가 아닌데 여긴데. 아니 용 안 때리고, 아니 레드 안 먹고 용 때리고 있는데 카직스 왜 갑자기 저기 몸? 쟤 뭐임? 아니 레드 핑 찍어서 카직스야 많이 힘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고 내가 도와줄게! 기다려! 하고 갔는데 갑자기 아 나 레드 먹어야 하는데 레드에 리신 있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용에 레드 용이 없어 하고 그냥 아 용, 레드 용 있네?
오랫동안 숨어 지냈더니 따스한 햇살이 정말 반갑지 뭐.
어 용에 리신 있네? 그러면 레드는? 야미 하고 그냥 안 오고 나는 왜 간 거야? 나는 그냥 enjoy였을 뿐이야. 어. 이씨 나쁜 새끼들.
이거지.
너 일로 와봐.
이곳의 자연이 정말 고요하네.
야 오지 마봐. 어?
오빠 왜 이렇게 컸어? 오빠 나랑 만났을 때는 막 그냥 차도 없는 그냥 뚜벅이었잖아. 오빠 대체 뭘 했길래 갑자기 세졌어?
굳건히 버티기 위해 사냥할 뿐 날아갈 것 같아. 필멸자의 삶이란 참 덧없.
아군이 당했습니다.
헤이!
달려볼.
제압.
헤이! 야미! 카직스가 계속 triple kill triple kill 거리는데 여기에서 재밌는 사실, 다이브 치자고 한 거는 누구다? 카직스입니다 여러분들. 예. 뭐 내가 치자 했어? 지가 막 신나가지고 막 메뚜기 떼 날아가요 여러분들, 그 bottom 라인 여러분들 거기 있는 벼랑 농사집들 다 조심하세요, 제가 먹으러 가니까 하면서 지들이 가놓고 이제 와서 어, 야 큰일 났어, 우리가 막 십만 마리 왔는데 이게 먹을 게 이거밖에 없어?
제 아무리 가슴 아픈 기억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좆됐는데? 하고 갑자기 트리플 킬 따였다고 계속 찡찡대.
어릴 적 어린 여우들과 뛰어다니던 시절이 생각나네.
나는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저 씨 더러운 중국 메뚜기 떼 같은 녀석.
상쾌한데?
여기에 기다리고 있으면 리신 오만 퍼센트 옴. 아니 왜? 봐봐, 리신 무조건 오는데 이거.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아, 이게 무조건 무조건 오는데 이거.
흔들리지.
봐봐, 온다니까 야미. 이게 근데 저는 소차에 억울한 게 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카운터 만나가지고 진짜 킬 삼 킬 먹고 와가지고 진짜 질리 손가락 쪽쪽 빨면서 그냥 엄마 나 엄마 없어서 기초수급자 라면 먹고 있는데 엄마 언제 와줘?
내 인생은 정말 멋지다니까.
나 엄마가 지금 집 와가지고 라면이라도 끓여주는 거 기다리고 있어 하고 막 손가락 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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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고 있는데, 아니 우리 팀 엄마는 그냥 아들 뭐 네가 일진한테 뭐 돈 뺏기든 말든 뭐 상관없어 하면서 그냥 bottom 양아치들이 킬 주는 거 나는 그냥 눈 감고 때리지 마!
느껴봐! 베서니의 발자취가 어디로 이어지든 따라가겠어. 그 다음 나만의 길을 개척하겠어.
때리지 마! 이러면서 있어줘야 돼? 나 억울하다. 어 까비. 어 이거 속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어
예우처럼 빠르게!
속보 야미얌
자,
컷.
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학살 중입니다.
까비. 하지만 좋았다. 에이, 매우 까비라고 하는데 어차피 안 맞았음. 어차피 저거는 안 맞았을 거야. 지금 거의 신포도급 나왔거든요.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 건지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깨달았어.
아니, 매혹 맞췄어도 못 땄어. 저 징크스는 어차피 너무 멀었어. 그냥 신포도. 어차피 해도 안 됐다. 신포도론. 원래 아깝다 할 때 아까움을 좀 벗겨내는 방법은 좀 당당하게. 아니, 저거 어, 맞춰도 안 됐어. 어, 저거 못 먹는 거야.
저번에 사귄 친구들은 꽤 특이했어.
신포도. 컷. 야미.
그래서 귀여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미. 어.
이거지.
어, 때리지마, 정글목들아.
제압.
오, 나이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들어와.
갈 곳이 많을 뿐 길을 잃은 게
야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덕분에 즐거웠어. 신나는데 하는 게 아니야.
아니, 얘들아, 맵다 매워. 이게 실버의 맛인가? 골드의 맛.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살짝 이제 채팅도 그거 컨텐츠 만들어야 돼. 그 막 조선의 밥상 이런 거 있잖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막 그런 것처럼 막 실버의 채팅 이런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주가
적이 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만 좀 죽어줘야 하지 않을까?
육칠
자, 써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이젠 또 카직스가 안 들어가네요.
적을 적은 전장의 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영웅놀이 좆된다. 그냥 이미 들어왔으면 영웅이 아니라 그냥 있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지?
와, 이거 너무 깝이다. 어.
야미!
처치했습니다.
컷. 어.
나는 과거와 내가 바라는 미래의 나를 사랑해.
저한테 기억나는 카르마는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요. 야! 어떡해! 아리가 야스오보다 로밍이 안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랩천 킬 먹은 야스오를 보며 벅벅.
널 진심으로 사랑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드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 뭐하는 거야?
흔들리지 마라. 학살 중입니다.
으아! 으아! 이걸 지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까 까비.
패배.
자, 재밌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받을 자격이 없다, 너네 전부 다. 자, 무엇이 재미있느냐? 이게 재밌네요. 에이. 와구작 와구작. 야미.